근데 이거 지금 스포츠보다 이게 더 낫다. 컴탁5 괜찮은데? 어? 어? 사자상 야미. 이거를 이렇게 놓을까? 반동이 좀 많이 오르긴 했네? 일단 잡긴 했는데 어그가 좀 반동이 오르긴 했구나. 뭐야, 얘 배율 달아놨어. 개무서워. 네, 어그가 또 사기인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방금 같은 거리에서 연사로 잡을 수 있다라는 게 좀 개사기인 것 같아. 근데 다른 키들은 키값을 못해. 뭐 나오는 게 아예 없거든. 어? 저거 뭐지? 아, 나 순간 군주인 줄 알았어. 군주 아닌 것 같은데? 어, 군주 아니지? 나 이거 순간 그 버드아이 가방으로 보여가지고. 어, 해머 떴다. 근데 해머 못 가져가네? 어? 아니, 이게 뜨네? 아니, 개레전드. 잠깐만, 애초에 이거 안 들어가죠, 님들? 2호잖아. 어차피 안 들어가지네? 의미 없네? 나가자, 그러면. 엥? 아니, 여기도 뭐 시체가 이렇게 많이 있냐? 여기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던 거야? CMS를 버리는 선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괜찮을지. 파밍 해볼까? 이거 왠지 안 틀렸을 것 같은데? 그 선택? 아이, 괜찮아, 괜찮아. 죽기 하겠냐고.
오, 씨. 방금 요단강 갈 뻔했다. 근데 잠깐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갑바를 바꿔. 어차피 이제 UN 복장 이제 필요 없잖아. 나중에 그 뭐지? Peacekeeping 그거 아닌 이상. Oh yes. Oh yes. Oh, oh, oh yes. Oh. 아니, 개 맛있는데? 잠깐만요. 결과는 좋기는 한데 돈 넣어. 이것도 챙기고. 바이저는 어쩔 수 없이 버려야 되고. 수류탄은 버려도 될 듯? 근데 이거 지금 스포츠보다 이게 더 낫다. 컴탁 5 괜찮은데? 어? 아니 이걸 못 본다고? 아니 실화야? <laughs> 아니 뭐야? 야 에반데? <laughs> 장님 듀오 뭐야 씨 이거. <laughs> 아니 이게 뭐지?
크크크크크.
와, 야 이걸 못 본 게 레전드다. 이거 어떻게 못 봤대? 근데 그건 있어요. 그거 뭐지? UN 복장이었으면 나 무조건 봤을 텐데.
깨끗한 사람들 핵일 리가 없다.
근데 너무 귀엽다, 야. 뭐가 더 있었는데? 어디 갔냐? Scav 같긴 했거든요? 와, 근데 레전드네? 아니, 너무 카와이인데, 진짜? 아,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우리 이거, 하, 잠깐만. <gasps> 탄이 무슨, 탄이 너무 좋은데요? 아, 쟤 나 봤는데? 얘 파밍 다 했나, 우리? 아, 나머지는 버려. 소음기까지 굳이 가져갈 필요 없어.
근데 캐더 이 친구 너무 얼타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 그리고 이제 생각하겠지. 이 친구들은 날 존버라고 생각하겠죠? 그리고 이제 현타가 와가지고 게임을 끄겠구만. 미안해. 그럴 의도는 없었어. 하지만 우리는 나가려고 했었는데 갑자기 너희들이 온 거라고. 탈출이 왜 안 되지? 불안하게? 뭐야? 탈출 왜 안 돼? 어, 됐다. 와, 뭐야, 나 4명이나 잡았네? 개많이 잡았다. 아래 있다. 얘가 흥국이 같은데? 느낌은 흥국이거든요? 내가 모를 줄 알았니? 야, 콘닥포 한번 써보자. 궁금하다. 요번에 뭐 안 좋다고 해가지고. 야, 이거 킬라 벌써 잡으러 온 거야? 뭐하는 애이? 아니, 섬광탄 들었다는 거는 킬라 작업하러 왔다는 거 아니에요? 하는 뭐지? 엥? 엥? 야, 이거 진짠가 본데? 이거 킬라 작업이다. 워메이지면 딱 그거 아니에요? 지금 어차피 킬라를 뚫을 수 있는 탄이 없다 보니까 저걸로 그냥 하나 본데? 세상엔 진짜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다니까? 잘하는 사람들 개 많아 진짜.
와, 나 이거 어떻게 이겼냐? 와, 뭐야? 뭐지? 어떻게 이김? 반속 좋았다 방금. 근데 사실 좀 늦었어. 그래, 뭐 빠른 편도 아니었음 사실. 오히려 얘가 좀 늦게 썼어. 아니 여기 너무 좋은데? 이게 딱 잡혀 이게. <gasps> 네? 41이요? 아니 지금 야 시즌 시작한 지가 지금 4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요? 아니 뭐하는 애임? 아니 이런 거 보면 내가 진짜 정상인이라니까? <laughs> 아니 씨, 아니 이거 맞냐? 아니 진짜 타락기인데? 전 아무것도 아니라니깐요. 이런 거 보면 제가 잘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런 분들 보면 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래도 보험은 해야겠지? 어우 놀래라 씨. 깜짝 놀램. 어? 야 이거 빼자. 좀 위험하다. 아니 이게 안 맞아? 자, 도찰 카메라 설치해두고. 유전해? 응, 죽였어 근데? 아니 헤드라인 진짜 딱히 너무 좋다니까? 야미. 잘 먹을게요. 오, 뭔가 좋다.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나가냐 또? 응? 야 이거 밥차다. 뭐야? 잡고 오자. 불안하다.
응? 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미션 클리어? 일단 게임 좋아요. 예. 무슨 미션이 있었지? 나 기억이 안 난다. 아! 킬 미션 있었다. 아, 그만 오세요 선생님들.
О, кепка ебать!
적당히 오셔야지. 이거 몇 명이야 이거. 더 레전드인 건 뭔지 아십니까? 아지무트가 벌써 2개예요. PRS는 너무 눈물 나는데? 아빠는 챙기고 싶긴 한데 못 챙길 듯. 아, 근데 얘 좀 안타까운 게 뭔지 암? 지금 10레벨 가스 analyzer 지금 필요할 텐데 나한테 죽어버렸어. 내가 근데 어떻게 나가지? 갈 길이 너무 먼데? 이거 어디 있더라? 어우, 야, 이 회전이 잘 안 돼. 있다. 오케이, 퀘스트 깼고. 술탄 던지는 거 아니지? 중매폭 아니지? 없는 것 같아요. 어? 한 2마리 정도 있는 것 같다. 잠깐만, 어까 니은?
Гнида! Вон, блядь, ебать его!
와, 야, 너무 많은데? 그리고 렘마 그게 나왔어요. 다이어리 넣어놓고 이걸 딱 쓰면 돼. 이러면 카파템 더 득. 나이스. 여기는 다 보고 가자. 여기 볼만하잖아. 수염 나이스.
진짜 걔 알뜰하게 먹고 나간다. 레전드. 어그로 진짜 야무지게 털고 가네. 아, 지랄. 아, 에반데? 아니, 모션 이상하게 바뀌었어, 이번에. 나가. 쫄렸다, 방금. 와, 너무 쫄렸다, 방금, 진짜. 와, 방금 진짜 도탄이 너무 일 잘해줬는데? 이거 사클뚝이라 살았어요, 방금. 아니, 개 험난하네, 이번 판. 뭐야? 근데 쟤도 그냥 왔다라는 거는 지금 인벤에 템이 뭐 좋은 게 없다는 거임. 아, 그래도 해피엔딩으로 끝났다. 너무 다행이다. 경험치는 만점, 그리고 PMC는 셋 잡았고요. 총합 27킬로. 예, 이번 시즌 가장 많이 잡았네요. 좋았습니다.